안녕하세요. 프랑스 재기한 주식쟁이입니다. 8월 마지막 31일 월요일 12시 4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시장 쉽게 이렇게 그냥 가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 코스피 지수 0.99% 갭상승을 띄었지만 지금 현재 마이너스 0.25%, 우리 코스닥 지수도 지금 보게 되면은 다 코스피와 코스닥 다 갭상승을 해서 좋은 모습이 나왔었죠. 그렇죠? 코스닥은 그나마 다행인 게 시초가가 0.79%로 상승했고 지금 현재 시초가를 지금 지지를 한 채 이렇게 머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우리가 시장에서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단순히 코스피가 시초가 갭상승해서 빠졌다. 그렇죠. 상당히 매매가 어려운, 이런 시장에서 손실 보는 것이 상당히 어려운 시장입니다. 시초가부터 그냥 보합세로 출발해서 꾸준히 이렇게 올라야지 여기서 종목을 매수하더라도 수익이 날 텐데 시초가부터 높게 띄워놓고 계속 장중에 빠진다. 시초가가 강했기 때문에 여기서 기대감을 갖고 갭상승한 이 시초가부터 종목들도 갭으로 뛰었는데 매수했을 때 주가가 빠지면은 손실날 위험이 많잖아요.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 좀 살펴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이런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성전자, 그렇죠. 왜 삼성전자가 왜 시장에서 중요하고 그렇게 되느냐. 지금 11시 27분 뭐 그 전부터 이렇게 이렇게 이제 사법 리스크, 그렇죠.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이 기사를 보게 되면 검찰 수사가 이제 검찰 수사심의위원회 기소 권고를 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것을 뒤집고 기소를 강행하는 쪽으로 결론이 나는 셈이다. 이렇게 됐을 때 삼성의 이 사법 리스크, 앞으로 이 재판을 3에서 5년간 더 이어지게 되는, 그래서 사법 리스크가 커지게 되는 것이다. 외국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것들이 불확실성이잖아요. 그렇죠. 지금 삼성전자 주가가 1.26% 중요한 이 61선을 회복을 해줘야 되는데 이 61선도 다시금 이탈을 한 상황입니다. 현재가 창을 보게 되면은 이 외국인들이 지금 지속적으로 매수는 56만 주, 매도는 433만 주, 거의 350만 주 이상, 금액으로 치면은 1,500억 이상, 1,500억, 1,600억, 1,700억을 지금 오전장에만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삼성전자의 이 일봉에서도 이 61선을 지켜줘야 되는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고, 또 분봉으로 봤을 때 3분봉입니다. 역배열 추세로 들어갔죠. 그렇죠. 이거를 빨리 회복을 해줘야 되는데 5분봉도 지금 역배열. 그렇죠. 5분봉을 만났을 때, 주가와 만났을 때 이렇게 계속 또 저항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당연히 뭐 10분봉, 15분봉 역배열인 상황이 있고, 이 삼성전자가, 아니 삼성전자 매수도 안 했으면서 왜 이렇게 삼성전자에 이러냐. 자, 우리 코스피 시장이 왜 오늘 이렇게 유독 코스닥 대비 이렇게 크게 하락하는가? 외국인이 삼성전자를 매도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얘기는 뭐냐면은 코스피에서 이 삼성전자가 차지하는 시가총액 비중이 19%가 됩니다. 거의 20%죠. 코스피라는 시장의 100으로 봤을 때 삼성전자 한 종목만 20%, 거의 5분의 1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런 시가총액 비중이 큰 몇몇 종목, 뭐 SK하이닉스, 네이버, 뭐 이런 종목, 상위권의 몇 열 종목이 거의 30%, 40%씩 차지하잖아요. 코스피 지수를 움직이는 것이 상위 이 10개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이 지수의 움직임이 이렇게 시장의 상황과 맞지 않게끔 하락을 나올 수도 있는 이런 모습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항상 우리는 머릿속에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죠. 삼성전자도 외국인의 매도로 시가총액 코스피의 20%를 차지하는데 SK하이닉스만 더해도 24%입니다. 두 종목이. 네이버까지 더하면은 27%, 8%. 세 종목이 거의 30%를 차지한다. 세 종목이 하락하면 코스닥 지수, 코스피 지수 힘들죠. 그렇죠. 자, 그런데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은 삼성전자를 갖고 계신 분들에게는 분명히 이것이 힘들 수도 있지만 저나 또 삼성전자를 갖고 계시지 않은 그런 분들에게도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삼성전자는 삼성전자 한 종목이 아니잖아요. 방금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잖아요. 주가지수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시가총액이 큰 종목이다. 코스피에서 20%나 차지하는 종목이다. 그렇죠. 그리고 삼성전자의 움직임에 따라서 반도체 IT 관련주들, 소재 부품 장비주들, 그렇죠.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우리나라 산업 구조가 그렇잖아요. 대기업이 중소기업에 하청을 줘야 그런 소재 부품 반도체 소부장주들 하청을 받아서 물건을 대주고 수익을 내고 이런 식으로 많이 이루어지는데 대장주가 밀린다면, 그렇죠. 투자에 대한 불확실성도 커질 것이고 이것이 시장의 투심에, 투자 심리에 악영향을 끼쳐서 혹시 삼성전자가 이런 사법 리스크가 확대가 된다면 소부장주들도 조심할 필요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그게 더 무섭다는 것이죠. 그렇죠. 지수를 끌어내리는 거야 끌어내릴 수 있지만은 그것이 중소형 관련돼 있는 IT 반도체주들까지 영향을 미쳐서 종목들이 또 삼성전자와 함께 대장주가 빠지니 그런 업종의 종목들끼리 악영향을 미치진 않을까, 이런 생각이 상당히 크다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 금요일날 이렇게 네 종목이 마이너스였다, 이렇게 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다행히 뭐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 오늘 7.39% 고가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코스피 지수가 다시 밀리니까는 지금 이 종목도 4.35%까지 이렇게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분봉에서 이렇게 저점 1차적으로 이 종목도 좀 차트를 3분봉입니다. 이것도 저는 보유를 한 상황이었지만은 이렇게 지수 상승과 함께 갭상승이 나왔죠. 이 종목도 2% 갭상승이 나오고, 기준선인 저 같은 경우 장 초반엔 1분봉과 3분봉 20선을 갖고 많이 매매하는데, 이 종목도 1차 갭상승 이후 3분봉 20선을 지지를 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매수한 것이 아닙니다. 저는 이미 마이너스를 갖고 금요일날 매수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지지한 후에 1차 상승이 나오고 우리 코스피 지수가 쭉 빠지잖아요. 그렇죠? 이 종목도 초반에는 내심 기대가 있었습니다. 이 종목도 지금 일봉을 다시 한번 보겠지만, 그리고 나서 분봉상 3분봉 20선을 이탈하고 최초 만든 이 저점, 그렇죠? 이 저점 라인을 잡아놓고 지금 코스피 지수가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에 따라서 이 종목도 오르고 내리고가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코스피 지수가 지금 삼성전자에 의해서 많이 이렇게 하방의 압력이 상당히 외국인의 매도 그런 걸수록 상당히 하방의 압력이 강한데, 이러한 삼성전자와 상관이 없는 그런 종목이긴 하지만 지수의 움직임에 따라 이렇게 조심스러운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일단 마이너스 수익권에서, 마이너스 손실권에서 오늘 다행히 수익권으로 올라온 종목, 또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게 이 하나 마이크론 반도체 관련주잖아요. 그렇죠. 삼성전자가 밀린다면은 반도체 소부장주들 가장 걱정되는 게 그 부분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이 종목도 오늘 갭상승 나왔습니다. 저도 이 종목 마이너스 상태로 금요일날 보유를 했었고, 일단 지수가 좋다 보니까는 갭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갭상승이 나오고 한번 이렇게 눌림이 나오죠. 3분봉 20선까지. 그렇죠. 3분봉 20선까지. 이런 것을 계속적으로 체크를 하면은 분명히 분봉을 통해서 매매 타이밍을 잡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지지를 하고 1차 상승이 나와줬는데 이 삼성전자가 밀리는 모습에 의해서 이 종목도 지금 1차 저점을 깼습니다. 저도 지금 보통 이렇게 1차 저점을 깨고 또 최소한 이 이평선, 이런 이평선들, 이 라인까지 좀 깨면은 90일 이평선이잖아요. 그렇죠? 3분봉이 90개, 270분, 15분봉 20선을 일단 이탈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15분봉 20선을 보게 되면, 그렇죠. 이탈을 이렇게 하잖아요. 제가 매우 중요하게 보는 이평선인데, 일단 삼성전자로 인한 악재로 인해서 이 반도체 관련주들 어떤 흐름이 일단 수익권이기 때문에 일단 보유는 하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도 계속해서 체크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 신규로 오늘 매수한 종목이 이 네오위즈, 이 게임주죠. 그렇죠. 지금 2.5단계로 인해서 외부 활동이 제한적으로 되기 때문에 이 게임주들이 좀 반사이익을 얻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는 했었는데, 다만 게임주 중에서도 조금 상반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2.5단계로 인해서 PC방도 해당이 되잖아요. PC방에서 주로 수익을 얻는 게임을 많이 갖고 있는 게임주들은 조금 불리할 수도 있겠죠. 다만 이 웹보드 중심의 네오위즈, 웹보드 규제도 철회됐잖아요. 그런 모습으로서 이 네오위즈도 오늘 이렇게 전고점 21선 아래에 있다가 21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이런 움직임이 나오면서 또 게임주고, 그렇죠. 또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그런 게임 문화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한번 접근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울러 지금 신규로 매수한 종목이 또 이 한화라는 종목도 지금 매수를 하였는데, 여기 그 수소차 그거죠. 니콜라 관련해서 이제 지분 가치의 모습으로 상한가까지 26.7%까지 갔습니다. 그렇죠. 이때 개인들이 100만 주 이상을 매수를 하였습니다. 이 종목에. 그렇죠. 6월 9일쯤인데 개인들이 많이 물려 있겠죠. 6월 9일 날 100만 주. 그렇죠. 금액으로 따지면 한 270억, 80억 정도, 이 정도의 외국인과 기관의 물량을 다 받은 개인들이 여기에 지금 매물대가 잔뜩 있겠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이 종목도 좀 관심을 가진 것이 541 이평선이 지금 저항 이평선으로 계속 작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세 번에 통해서. 그리고 오늘 이 541 이평선을 돌파가 나왔죠. 그렇죠. 이 종목도 일단 뭐 IT 반도체 관련주는 아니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에서 3분봉 20선을 살짝 이탈했다가 빠르게 뭐로 기준으로 봐야 되냐면 3분봉 20선을 우하향으로 돌리는 그런 하락폭이 지속적으로 나오는지, 그렇죠. 아니면 빨리 회복을 해서 내 기준선인 보유를 하던 매수를 하던 이 3분봉 20선을 우하향 시키지 않고 다시금 추세를 상승 추세로 돌리는지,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추세 매매가 매우 중요한 것이 뭐 추세대를 그리는 것도 있지만은 이런 이평선을 갖고 내 기준 이평선이 우하향으로 꺾이지는 않는지, 꺾이기 전에 바로 회복을 빨리빨리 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도 이탈했잖아요. 그렇죠? 내 기준선을. 하지만 여기서 더 이 종목이 하락한다면 내 기준선인 3분봉 20선은 우하향하겠죠. 그런데 바로 또 회복해서 최소한 횡보로 만드는 그런 모습. 그리고 이평선을 3분봉 60분, 3분봉이 60개 있다 180분이죠. 그러면은 5분봉 20선을 테스트하는 모습이 성공하고 지금 다시 오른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거는 제가 방송 끝나고 우리 선생님들이 한번 이 분봉을 한번 3분봉 60선을 지지를 했는데 5분봉 그렇죠, 20선을 지지를 했는지 꼭 체크를 하시면은 이 분봉의 움직임을 분명히 체크를 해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울러 지금 뭐 코리아센터라는 종목도 오늘 단타 매매로 접근을 했었습니다. 상당히 지금 21%라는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지만은 장 초반에는 뭐 이렇게 누가 오를지는 몰랐겠죠. 그렇죠. 하지만 항상 급등주던 뭐 어떤 종목이든 내 기준선을 갖고 있어야겠죠. 이 종목도 일단 일봉을 먼저 보게 되면은 기관들이 입지를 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저도 관심 종목에 지속적으로 담아놨고 이 전고점 라인을 지지를 해줬기에 그렇죠. 21선도 최근에 하락에 지지를 해주고 있죠. 이 전염병 수혜주라고 오늘 시장에서 강력하게 인정을 해줘서 이렇게 일봉상에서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 이런 종목도 지금이야 이렇게 급등 주고 무섭잖아요. 그렇죠. 근데 장 초반에는 다 동일할 것입니다. 지수가 갭상승이 나와서 이 종목도 5.64% 갭을 뛰었습니다. 그리고 7%까지 올랐다가 덥석 들어가면 위험하다고 그랬죠. 내 기준선인 그렇죠. 3분봉 20선 이쁘게 지켜주고 다시 한번 전염병 수혜주로서 슈팅이 20%까지 단기간에 나옵니다. 그렇죠. 다 먹지는 못하겠죠. 일단 이런 기준선만 갖고 내가 어떻게 이 종목을 접근을 할 수 있는가, 그리고 뭐 단타로라도 다시 한번 하락했다가 또 이렇게 눌림을 주고 상승을 하고 기다려야 됩니다. 이런 데서는 섣불리 들어가지 마시고 내 기준선까지 여기서 지지를 하고 올라간다 그러면은 상한가 가겠죠. 내 것이 아니다 하고 그냥 다음 종목, 다른 좀 좋은 종목이 없나 이런 것을 찾는 것이 오히려 낫지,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에서 그렇죠. 역배열이잖아요. 짧은 분봉들이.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지 말고 꼭 이런 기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지지를 하고 오르는 그런 위치에서 이런 종목들을 잡아보는 그런 침착함과 기다림이 꼭 필요한 그런 모습이 나오고, 기준선 매매라는 게 중요한 게 그거잖아요. 내 기준선까지 올 때까지 종목을 기다린다는 것. 그렇죠. 그리고 또 지켜봤던 종목이 이 OCI란 종목도 좀 지켜봤었는데, 이 종목은 일단 5일선이 참 저항이 될 수도 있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21선을 이쁘게 지금 추세를 만들고 상향 추세에서 타고 가고 있는데 최근에 하락으로 5일선이 꺾였잖아요. 5일 이평선이 65,880원. 그렇죠. 65,880원, 65,880원, 65,900원 여기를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지금 상승이 나왔다가 코스피 지수가 밀림과 동시에 이 종목도 빠졌죠. 그리고 다시 3분봉 20선 요 저점 1차 저점 라인을 지지를 해주고, 그렇죠. 지지를 해주고 3분봉 20선을 다시금 회복을 해준 모습입니다. 5일선이 어디에서 일단 66,000원대 여기를 돌파가 나와줘야, 그렇죠. 확실한 5일선을 다시 한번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올 것인데, 일단 그렇죠. 6만 아까 5,880원이었죠. 다 이런 데가 아무 이평선이 위에 없잖아요. 근데 일봉상 5일선이 저항이 돼서 못 오른 구간입니다. 가격대가. 그렇죠. 그래서 분봉을 갖고 매매를 하더라도 이렇게 일봉의 저항 이평선은 어디 있는지 그런 것을 체크를 해봐야 될 거고, 일봉을 봐서 매매를 할 때에도 주봉과 월봉에 보이지 않는 이평선이 머리 위에 있지는 않은지 그러한 것들을 꼭 체크를 하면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몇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이렇게 지켜봤었는데, 뭐 상승하는 종목도 있고 또 지수가 이렇게 급격하게 불안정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나오다 보니까는 종목들도 장중에 변동폭이 상당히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ABL 바이오도 지금 관심 있게, 이 제약주의 이 신약 바이오는 구체적으로 뭐 어떻게 복잡한 그런 내용까지는 잘 모르지만 뭐 이제 신약을 개발해서 뭐 뇌전증 관련 그런 거겠죠. 이렇게 3상까지 가고 이런 종목도 이제 차트와 수급적인 측면으로 이 종목도 지금 관심을 갖고, 그렇죠. 일봉상에서 일단 중요한 22일 이평선 아래에서 뚫지 못하다가 며칠을 뚫지 못하다가 오늘 돌파가 나왔죠. 그렇죠. 일단 5일선도 21선을 뚫으려는 모습이 나오고, 이 종목도 이 위치에서 3분봉 20선을 지켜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일단 다시금 코스닥 지수도 급락과 함께 밀렸다가 3분봉 20선을 회복하고, 그렇죠. 여기서가 이제 중요합니다. 우하향하고 있는 3분봉 20선이 지금 여기서 이 하락폭 때문에, 그렇죠. 우하향하다가 저점을 만들고 다시금 회복을 했습니다. 이제 3분봉 20선에 이 우하향하는 기울기를 여기서 시간을 통해서 다시금 횡보해서 상승으로 만들 수 있는지, 그렇죠. 만약 이 종목을 갖고 계신다면 이런 것을 계속적으로 체크를 하면서 1차 만들었던 이 종목도 저점을 일단 내려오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몸통 캔들까지 이 저점을 만들지 않고 이 종목은 저점을 2차 저점을 이평선을 통해서 3분봉 60선, 그렇죠. 여기를 지지를 하고 다시금 반등하는 이런 종목도 계속적으로 긍정적인 시각을 한번 갖고 이렇게 흐름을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 코스피 지수가 지금 시간에도 계속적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계속 코스피 1차트인데 이렇게 하루 동안의 움직임인데 계속 빠지고, 지금 아무래도 삼성전자가 시가총액이 큰 삼성전자의 움직임도 지속적으로 한번 다시 지금 방송을 마감하기 전에 삼성전자도 그렇죠. 61선을 지금 깨고 3분봉으로 봤을 때 지속적으로 이렇게 역배열을 만들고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코스피 지수가 힘을 못 쓰고 있죠. 그렇죠. 이러한 항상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지수의 움직임을 이렇게 좌지우지 할 수 있다는 것, 그것도 우리가 오늘 내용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그 와중에 IT 반도체와 관련이 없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도 한번 살펴봤고, 그리고 그러한 종목들이 내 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을 때 일봉과 분봉의 기준선이 어디서 잡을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네오위즈도 지금 좋은 흐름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까 방송 중에는 3분봉 20선을 잠깐 이탈했다가 회복을 해주는 모습. 그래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